안녕하십니까, 호야트럭입니다. 오늘은 화물차가 아니라 승용차 차량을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요 차량은 이제 2016년식 디스커버리4 차량이에요. SE 등급의 요소수 타입 차량이고요. 제가 직접 운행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저도 중고차로 구매를 해서 한 3년가량 지금 주행을 하면서 타면서 차량에 대해 부족한 점, 또는 좋은 점, 이런 부분들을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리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블랙팩 작업을 제가 직접 했어요. 이렇게 여기 레터링, 그릴, 여기 안개등 커버, 라이트 커버, 그리고 요렇게랑 뒤에 쪽에도 레터링하고 이제 휠 타이어까지 제가 작업을 다 했어요. 일단은 차량 외관이랑 실내 공간감, 트렁크 요런 거 영상으로 지금 한번 같이 보실게요. 지금 휠 타이어는 이제 제가 차량 사자마자 가장 먼저 한 부분인데요. 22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순정휠에서 이제 요거를 이제 휠을 바꾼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에어서스 차량이라 이제 순정휠 같은 경우에 꿀렁꿀렁한 게 좀 더 심했는데, 당연히 익스테리어적인 부분으로도 있겠지만은 승차감 만족을 위해서 바꾼 것도 있고요. 그리고 차량 실내예요. 베이지 시트다 보니까 때가 많이 타서 제가 운전석만 커버를 씌워뒀고요. 지금 요 보시는 거는 알리에서 이제 안드로이드 직접 이제 사서 달아 놓은 거고요. 이제 연식이 16년식이기는 한데 딱히 어떤 많은 기능들이 있지는 않아요, 사실. 그냥 사실 이뻐서 산 차라 저도. 뒷좌석은 이렇게 돼 있고요. 뒷좌석도 이게 제가 등받이가 원래 이렇게까지 넘어가지 않아요. 이거보다 안 넘어가는데 제가 각도 조절 킷 작업을 한 거고요. 그리고 아기 카시트가 있고요. 요 walk-in 스위치도 제가 따로 달았어요. 네. 그리고 트렁크 보시면 꽤 넓어요. 깊어요. 안쪽으로 깊고, 이게 높이가 높아가지고 제가 캠핑 다니면서도 짐도 많이 실리더라고요. 이거 모하비 차량도 제가 운행을 했었는데 모하비가 옆으로는 더 넓은데 이 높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실상 더 들어가면 더 들어갔지 덜 들어가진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보시면은 디스커버리가 5인승인 줄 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7인승이에요. 7인승이고 저도 이제 직접 이제 3열 시트를 펴고 장거리 운행도 지인들 태우고 해봤는데, 모하비 차량도 그렇게 해봤는데 확실히 이제 디스커버리 차량이 legroom도 더 넓고 3열이 타실만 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뭐 차량 뭐 실내 공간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 설명을 해드린 것 같고요. 이게 SE 차량과 HSE 차량의 차이점이 일단 2열에 여기 공조기가 깡통이고요. 그리고 이제 타면서 저는 불편한 건 사실 SE라고 해서 불편한 건 없었는데 keyless고, 리모컨으로 문을 열고 닫아야 된다는 점, 그 점이 좀 많이 아쉬웠고요. 그리고 또 뭐 디퍼런셜 락이 차이가 있는데 사실상 뭐 크게 뭐 저도 오프로드를 다니거나 그러질 않다 보니까 크게 의미는 없었어요. 그래서 뭐 SE 차량도 결론적으로 운행하는데 뭐 어려운 점이나 불편한 점은 없다. 네, 그 정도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랜드로버 차량 그리고 디스커버리 차량의 고질병이나 뭐 수리하는 부분이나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그것도 같이 한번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네, 제가 이 디스커버리4 차량을 3년간 운행을 하면서 뭐 가장 만족했던 부분은 일단은 승차감이에요. 예, 뭐 동급 차량, 뭐 국산차나 수입 차량들, 뭐 다양한 차량들 뭐 많이 운행을 해봤는데요. 뭐 주관적인 견해일 수도 있는데 승차감은 아직까지는 요 디스커버리 이상의 좋은 승차감 차량은 보지는 못했어요. 당연히 뭐 보그나 뭐 레인지로버 스포츠 요런 차량들과 비교를 했을 때는 당연히 이제 그 차량들이 승차감이 더 좋을 거예요. 왜냐면은 뭐 혹자들이 얘기하기로는 이제 뭐 S클래스보다 보그가 승차감이 더 좋다 뭐 이런 말들도 있기 때문에 뭐 사실상 이제 동급은 아니기 때문에 그 차량들이랑 비교는 안 되는데 굉장히 좋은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 점이 저는 만족했고요. 그리고 일단은 뭐 트렁크가 넓은 거랑 그리고 이제 차가 폭은 사실 좁아요. 근데 이제 높이가 높아서 이제 갑갑함이 없어요. 이제 제가 키가 183인데 웬만한 차량들 보면 이제 천장에 머리가 닿을랑 말랑 하는데 이제 디스커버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유가 조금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저는 만족스러웠고, 또 이제 각진 디자인, 그리고 이제 뭐 별다른 기능은 없지만은 이제 저는 이렇게 조금 올드하고 앤티크한 이런 실내 인테리어들이 마음에 들었어요. 네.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이제 이 차량을 타면서 좋았던 부분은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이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이제 랜드로버 차량의 디스커버리4 차량의 고질병이라던가 뭐 수리하는 부분은 이제 용이하게 수리가 가능한지 뭐 이런 부분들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뭐 저 또한 예전에 이 차량이 아니고 뭐 한 거의 10년 전쯤 얘기인데요. 프리랜더 차량을 운행을 했었어요. 이제 뭐 랜드로버에서는 제일 뭐 이제 엔트리 모델이죠. 근데 1년가량 차량을 운행을 했었는데요. 그 1년가량 동안의 차 수리비로만 한 1,000만 원 이상을 쓴 것 같아요. 1,000만 원 이상을 차 수리비로 썼음에도 불구하고 차를 끝까지 다 고치지 못했어요. 타고 다니는 차인데도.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는 마지막에 이제 매매를 했는데요. 그때 저도 랜드로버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사실은 있어요. 뭐 사람들 얘기하기로는 뭐 랜드로버는 지나 길에서 보이는 랜드로버 차량들은 센터 들어가는 차거나 센터에서 나오는 차다. 그리고 랜드로버 차는 절대 차량 한 대만 가지고 운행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분들도 계셔요. 예, 뭐 저 또한 랜드로버 차량을 타고 다니면서 뭐 불안한 점은 없지 않아 있어요. 뭐 간혹가다 인터넷에 보면은 뭐 길에서 차량이 뻗었다, 뭐 엔진이 나갔다 이런 경우들을 간혹 이제 카페라던가 유튜브 이런 데서 보게 돼서 저 또한 뭐 사실 뭐 내 차는 안전해 라고 생각은 하지는 않는데 복불복인 것 같아요, 사실. 예, 뭐 저 같은 경우에 3년 동안 운행하면서 뭐 큰 고장은 없었는데 이제 뭐 아시다시피 내 차가 너무 좋아요, 내 차가 완벽해요 라고 유튜브나 뭐 카페 이런 데 올리시는 분들보다는 내 차가 고장났는데 수리를 어디서 해야 될까요? 뭐 국민청원을 도와주세요. 뭐 이런 류의 이제 자극적인 그 컨텐츠들이 빠르게 확산이 되는 것도 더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대중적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랜드로버는 사면 안 되는 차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 뭐 뽑기가 잘 된 걸 수도 있는데, 이 차량을 3년간 운행하면서 제가 이제 뭐 소모품이라던가 뭐 오일류 교환들, 케미컬류 제외하고 수리했던 부분들은 일단은 고질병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에어서스 콤프. 네, 에어서스 콤프가 이제 물이 차서 습기가 많이 차다 보면은 이제 오류 코드가 떠요. 그래서 에어서스 콤프를 한번 갈았던 적이 있고요. 그리고 다이얼 기어. 기어 방식이 이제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는 다이얼 기어인데 요것도 고질병이에요. 어느 순간 분명히 멈출 거예요. 그래서 요 다이얼 기어도 교환을 했었고요. 또 그리고 뭐가 있더라?
하체. 예. 하체 부분에도 이제 차량의 무게가 좀 나가다 보니까 이제 조금 고무류나 이런 부식류들이 경화가 되고 오래되다 보면은 조금 이제 턱턱 소리나 찌그덕 소리 같은 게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하부를 부분 부분 이제 손을 봤던 건 있고요. 이제 그거 외에 뭐 엔진이나 미션 뭐 이제 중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크게 문제가 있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옛날에는 이제 제가 옛날에 이제 랜드로버 차량 수리비로 1,000만 원 이상 썼을 그 10년, 15년 전 그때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랜드로버 차량이 대중화된 차량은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설 수리센터들도 많이 없었고 사실상 정식 센터로 들어가도 잘 고쳐내지를 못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요새는 이제 랜드로버 차량들도 많이 대중화가 되다 보니까 뭐 성지라 불리우는 사설 센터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뭐 웬만한 부분들은 다 이제 수리가 가능하고요. 근데 다만 이제 수리비가 뭐 저렴하지는 않아요. 사실상 뭐 랜드로버 재규어 계열이 부품값 자체가 비싸다 보니까 저렴하지는 않은데, 제가 겪어본 바로는 이것도 뭐 당연히 복불복 뭐 케바케 운이 자기 운인데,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차량을 타고 있고요. 혹시나 요 차량에 대해 저도 뭐 언제 어떻게 또 고장이 날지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요 차량을 디스커버리4 차량을 구매하시려는 계획이 있으신 그 분들께는 그 얘기는 해주고 싶어요. 요 차량이 내가 타는 차량이 어느 날 갑자기 길에서 뻗어서 수리를 해야 하는데 내가 이 수리비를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이제 뭐 능력이 된다 하시면은 정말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차예요. 네. 뭐 승차감 부분이나 뭐 실내 크기나 뭐 데일리카로 뭐 세단처럼 좋은 승차감 때문에 이용도 가능하신 차량이고, 네, 뭐 결론적으로 저는 다시 이 디스커버리4 차량을 구매하는 그런 상황이 온다 하면은 저는 또 다시 이 차량을 구매를 할 것 같아요. 예. 뭐 망설임 없이 저는 또 랜드로버 차량을 구매할 것 같습니다. 뭐 다음 차량도 지금 뭐 현재로서는 보그를 생각하고 있는데 아직은 뭐 디스커버리 차량을 만족스럽게 운행하고 있어서 네, 뭐 그 부분은 조금 이제 지나봐야 알 것 같은데 이제 디스커버리 차량을 구매 예정이신 분들께는 차량은 강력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네. 그때 당시 신차 출고가가 8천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근데 그 8천만 원의 값어치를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하는 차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저도 뭐 새 차를 산 건 아니고 중고차를 샀지만은 이제 뭐 중고차를 사려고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뭐 차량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뭐 지식들에 대해 공부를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은 뭐 크게 걱정 없이 부담 없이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뭐 개인적으로 뭐 3년 동안 차량을 운행하면서 뭐 수리를 했던 부분, 그리고 뭐 차량에 대해 만족했던 부분, 뭐 아쉬웠던 부분, 이런 것들을 뭐 제 주관적인 견해로 나열을 하고 뭐 짧은 시간 동안 떠들어 봤는데요. 뭐 차량은 뭐 저도 지금 화물차 매매 이제 중고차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디스커버리 차량을 구매 예정이시거나 이제 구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뭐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편하게 문의를 주세요. 뭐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도와드리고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오늘은 뭐 화물차 관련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제가 직접 타고 다니는 디스커버리4 차량에 대해 뭐 간단한 시승기라든가 리뷰를 해봤는데요. 뭐 이제 너무 화물차 매매 이야기 말고 이제 간혹 요런 이야기들도 제가 이제 영상으로 업로드 해 드릴 테니까요. 네, 좋은 정보 있으면은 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호야트럭 김은호 과장이었습니다.